이 타이밍에 날먹 좀 하자. 신발 만들고.
이건 인상적이고. 충격서.
잡았나? 날먹 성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죠.
너무 기대하지 마요.
이게 아다지. 얘도 죽자.
어떤 충격서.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무기랑 신발이 동시에 나오는 루트라 좀 빠릅니다.
나쁘지 않아. 아니요, 아주 괜찮아. 위험한 일을 볼수록 종교를 의지하는 녀석들이 생기더군요.
옛날부터 아다 유키는 조심해야 됐다고.
난 아니었죠.
뭐야, 나 호크아이 어디감? <laughs> 버그인가? 이상하네.
목표로군.
이건
천천히. 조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구나.
좋아, 알았다.
느낌 좋네요, 캐릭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맞추기만 하면은 추노가 기가 막혀.
먼지가 많.
그래, 이게 캐릭터지. 왜 사람?
해보자고. 조심. 이런 녀석도 있지. 충격서.
죽여라.
잠깐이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 섭! 아이, 죽었다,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살 수가 없는데. 아씨. 이 캐릭의 단점을 알았어요. 이 캐릭 억가에 약해. 도망을 못 가네? 억가 당하면. 도주기가 없잖아. <laughs> 도주기가 없잖아요, 막말로. 알랄에서 볼리베어 국마냥 도망칠 수도 있는 것도 아니야.
아싸.
알을 맞춰야지 도망갈 수 있으니까 이거 unlucky 루크인데? <gasps> 몇 명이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명. 역시 에이든이 멋있어서 그런지 사람이 많구만. 근데 이 정도로 많으면은 안 돼요. 옆에 싸움 볼까? 싸운다 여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호! 싸운다 위에 또. 아, 나 속박 왜 걸려?
천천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써졌다. 에이든씨 거기 도와주시면 안 되나요? 에이, 뭘까?
방해하지 마라.
에이, 모르겠다. 여기 숨어있으면 안 보이겠지? 보이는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너가 가라.
속으로.
죽든가.
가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시원시원하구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항구치곤 무리 말고 목표로
아, 일로와. 너가 싸울래? 거기 나가면 속박이요? 어? 사거리를 완벽하게 알고 있네, 상대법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간다. 어떤
아니, 나 좀 잘할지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대 몇을 한겨, 여기서.
천천히
<laughs> 이거 안다.
어떤
<laughs> 네, 여러분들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쓰면 안 되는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
신기한 곳이군.
가자, 싸우자. 싸워줄게.
이쪽입니다. 집중. 조심해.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싸우고 싶긴 한데 하이에나 당할까봐 또 섣불리 치기고 좀 위험하고.
너희들도 개조받은 건가? 속으로 천천히
아, 이가 거리가
가고
잡았다. 아, 근데 이거 그렇지.
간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거백주.
전설적입니다.
야, 에타가 쌍남자 템트리로 갑시다.
더 나가 방해하지 마라.
오케이, 왔다. 이러고 버건디. 버건디 헬멧은 육전설 아닌가? 낭만 육전설 가자. 오케이. 육전설. 치명타도 40%야.
어디 해볼까?
그 누구도 불편해할 수가 없는 템트리입니다, 지금.
역속으로 해보자고.
벌써 지쳐.
아유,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렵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누군가가
농락당한다. 에이든 왼쪽 거기 알아 싸워라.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뭐야, 레온이었어 이거?
사망자 발견.
레온씨 나도 힘들걸요? 역전설이야 나.
천천히 하자고.
터쳐 죽여. 빨리 오라고.
일단 여기까지다. 사망자 발견.
잡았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전설적인
레온을 미끼로 쓰는 플레이.
큰 문제는 없었다.
지금 게임마다 절반 이상이 에이든이에요. 상당히 이터널 리턴의 흥행에 도움을 주고 있는 듯? 동접자 지금 2만명 나오나? 동접자가 왜 10,000명도 안 되지? 이상하다. 근데 에이든 입소문 좀 타고 나면 사람들 복귀할 수도 있지 않을까?
괜찮은 집들이군. 준비 운동이라도 해야 했나?
아직 에이든이 입소문을 안 타서 그래요.
필요한 게 있으면 좋겠는 개조받은 건가?
아, 그런가? 리다 스킨이 더 효과적인가?
너희들도 개조받은 건가?
아니, 이렇게 용감한 친구가 있네?
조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런 말라고. 목표로군.
너거냐?
어떤 아직
좀 땡땡한데?
어디 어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장난 가져와. 당신은 이제 팬텀 자켓이 의미가 없어졌기 때문에 딱히 팬텀 자켓을 안 만들어줘도 됩니다.
준비는 끝났다. 갈까? 전격 속 전 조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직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들어와! 나 바로 와요. 아씨.
조금 쉬어야겠군. 딱 말, 전,
다 못 맞췄어.
딱 말, 아주 전,
아휴. 그래도 힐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 나냐? 거기 싸우라. 에이든 겁나 많네.
조금 쉬어야.
알파를 노리던 에이든 몇 명이야 이거.
목표로군. 딱 말, 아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우, 야야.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좀 아프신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너프 먹어도 이바는 이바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목표로 천상적
뭔가 다르다는 걸 느껴버렸죠? 궁 샀다.
많이
천둥 소리가 들려.
속 따뜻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짝 빼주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래, 바로 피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어났을까?
로지가 왔네? 로지가 문제네?
어렸을 땐 이런 집에서 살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빨리 막아 가서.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빨리 가서 막아! 운석 먹는 거. 난 궁 채우고 할란다 할 거면. 로지부터 잡아야 됨. 위험해서.
목표로 역속으로
가자. 어?
봐라! 간다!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역속으로
안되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천상.
아, 이게 타이밍 겹쳐버리면 안되지.
어렸을 땐 이런 집에서 살아봤지.
이쿨까지 살짝 버틸까? 여기서 바로 이 맞추고 들어가자.
일어났을까?
아이씨! 오케이, 피했어.
천상적 해보자고.
하면 돼?
따끔할 것.
아, 살짝 피해주고. 아, 근데 이러면은 거리가 벌어져 버리네? 어이, 잠깐만, 얘 스증 에이든이야. 맞고 싸워도 이길 것 같아. 잡았다.
전망
아, 이를 못 맞췄어? 이 맞췄으면 잡았죠? 아유, 아쉽네. 함 더, 함 더, 함 더. One coin, one coin. 다음에 맞출게. 풀피 했잖아. 가자고.
작전상 후퇴다. 나 포기해라.
가자.
따끔할 것.
너도 이게 좋잖아.
간지 역속
아유, 왜 다 이렇게 잘 피해.
봐라.
진듯.
간지.
나는 평타 에이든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뭐 얘도 평타 에이든이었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방해하지 마.
에이든 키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이고.
천상.
아이고. 그냥 위클라인 짝껴?
벌써 지쳤나?
그러지.
개조받은 건가?
<laughs> 야, 위클딜? 아, 뺏겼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그래도 혈액팩 가져온나? 에타 왔다. 연만 지리는데?
너희들도 개조받은 건가?
섬광에 의념에 발화까지. 발화가 아니라 불꽃 결계네요.
천천히 어떠신가?
가자!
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캬.
생존자가
야, 풀깡들 가니까 한방들이 장난이 아닌데?
시야 확보는 중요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게 콤보를 넣다 보니까 무빙을 못하겠는데?
기운도 있으면
콤보 넣는 시간 때문에 무빙을 못하겠어.
해보자고. 아직 끝났어.
안 좋은데?
천천히.
그래도 이것이 숙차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도 항구에서 자라지.
더 싹 가라.
함정을 파야겠군. 조금 쉬어야겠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더 밟기만 해봐.
목표로군. 엽서고. 흥미롭군.
아, 더 부수지 마세요. <laughs> 아야는 3방, 4방 때려야 되나? 더 부수려면? 견제가 쉽다는 거? 아니 그냥 먹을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에이, 모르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나 말... 에이, 죽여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도 못 나가지 않냐, 그러면?
이런 걸 바란 거야.
아유, 모르겠다. <laughs> 레오나, 그 왜 들어왔냐. <laughs> 거기는 다음 판으로 가는 입구야.
모든 방어의
아, 맞다.
눈 다 뜨겠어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가자!
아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킬 났네?
숨이 멈추고
어? 엄!
전 조심해.
올 거야.
벌써 지쳤나?
아, 괜찮아. 잡았다. 아, 좀 실수가 자잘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알았다.
스킬 미스가 좀 있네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스킬 맞추는 거 왜 이렇게 어렵냐.
예전부터 괜찮.
그니까 아니, 누를 건 별로 없는데 맞추는 게 어렵달까? 잡았다. 아니 잠깐만, 왜 일로 오심?
생존자가
아, 잡았다 이것도. 그렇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공 버려버리기. <laughs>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킬 먹어서 살았다. 이게 레바테인?
생각.
아, 멀어.
한때 나름 신세졌던 곳이잖아.
CC가 켜져 있네. 아, 테라스 심지어 또? 뭐야, 먹으려는 세력이 나 말고도 있다고?
전격소 전 간지. 조심해. 녀석의 속은 아군 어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안되지. 아, 위클이 아쉽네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심지어 여기서도 킬 났어. 이번판 니클 보는 애가 좀 많네. 어쩔 수 없다. 가자.
전격소
원거리. 뭐 온다? 이거 먹고 가죠. 템루트 만들어라. 댄스 라이프. 다인슬라이프의 장점. 이 상태 이상 해제가 남아있다. 옛날에는 뭐야 이거.
어디서든 일은 생기더군. 천천
야, 가자.
천천 어떤
아, 속박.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알알 바로 박자 그냥.
전격하고
아, 너 근거 없잖아.
숲을 태운 적이 있었지. 어디 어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유, 모르겠다. 아니, 도망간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도망가면 안 돼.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근데 어차피 다 이길 듯? <laughs> 왜 이렇게 질 것 같지가 않지?
전격소
이게 다인슬인가?
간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이겨버리는구먼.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Value 차이가 너무 난다 얘들아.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사망자 발견.
이러면 두 개 터지나? 아, 아니구나. 적용이 안 되나? 똑같은 효과라? 아닌데? 핏빛 계약, 핏빛 갈증.
시야 확보가 중요하지.
이름이 다른데요? 아, 아니네? 아니, 다르긴 한데 동일한 효과가 있어 적용되지 않습니다라고 뜨네.
사망자 발견.
세컨드 윈드가 같구나.
남의 무기를 써야 할 때도 많았지.
아니, 자르반 2세나 자르반 3세나 다른 거 아닌가? 아니, 그래도 뭐 피업 있고 이속 있으니까 씁시다.
사망자 발견.
전설값은 할 거야 그래도.
기분 전환이라도 할까?
<laughs> 이모티콘 쓰고 그러셔요. 갑시다.
목표로군.
이를 잘 아끼네.
천천히 하자고.
그냥 안으로 들어가서 W로 속박 맞추고
도망갈 수 없어.
헐. 다음 엎쳐버리네. 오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캐리.
일하겠나?